주식의 정답은 뭐야? 최고 회사 좋은 회사 최고 싼 자리 들어가면은 그게 정답이야. 프리머니. 딴 거 없어. 대신에 이제 살짝 속임수 주는 부분은 있어. 이렇게 어? 올라가기 전에 개미들이 많이 들어오면 살짝 속이는 부분이 있는데 그런 거 개의치 않으면 무조건 따. 다, 나는 단타를 밑에서 하기 때문에 중기, 중장기 다 되는 종목만 해요. 예를 들어서 미투온 볼래요? 펴보자고요. 여기에 들어갔죠, 일 차로. 그 다음에 여기서 물 탔죠? 가격 두 번 샀어요. 여기서 보시라고요. 내가 들어간 자리가 어떤 자리요? 따요 못 따요? 기다리면. 상장한 이후로 봐, 보라고. 가격대를. 밑인가 위인가. 근데 돈은 최고로 잘 벌어. 그럼 무조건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주식이라는 건. 돈 잘 버는데 최저 가격이야. 그러면 무조건 들어가면 되는 거지. 여기 들어갔죠? 여기 들어갔죠? 두 번 나눠서 들어갔어요. 그죠? 다 그래요. 내가 들어가는 자리는. 선데이토즈 볼까요? 선데이토즈 여기 들어갔죠? 이 자리 들어갔어요. 쭉 펴볼게요. 어때요? 어느 자리예요? 최하단이에요? 이게 중단이에요? 상단이에요? 여기 수익 낸데 봐봐. 이천십사 년도에 팔만 원 하던 칠만 구천오백 원 하던 거예요. 여기 들어가잖아요. 넓게 보니까, 그러니까 모바일로 보니까 안 되는 거야. 어, 내가 이렇게, 그래서 피씨로 항상 주식을 봐야 된다는 게 이제 쫙 펴놓으니까 좋죠, 이렇게. 그 다음에 우리가 수익 낸 것들 보는 거예요. 수익 낸 것들. 이거 중장기로 다 되는 종목들이에요. 왜냐면 유튜브니까 짧게 파는 거예요. 영흥 볼까요? 영흥 따요, 무조건. 영흥도 들고 가면요. 우리가 여기 들어갔죠. 어, 여기에요. 보세요. 영흥. 걱정 안 해도 되겠죠. 이제 모바일로 하면 안 되는 이유를 알겠죠. 이 자리 맞잖아요. 우리가 들어간 자리가. 어때요? 주식은 타이밍이란 말이야. 음, 타이밍은 뭐냐? 싸게 들어가는 거예요. 많이 올라가는 자리, 이제 조만간에 올라갈, 많이 세게 갈 수 있는 그 빅 타이밍에 드는 게 최고야. 최소한 일, 이십, 그러니까 십 년 이상은 봐야 돼요. 삼일제약도 그렇게 비싼 거는 아니에요. 이것도 이렇게 펴, 펴놓고 볼까요? 본인이 여기 들어갔죠? 만 이천 원. 그죠? 그래서 본인도 내가 만 이천 원에 들어도 딴다는 이유가 펴줄게요. 중간에 하단이죠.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나눴을 때 여기가 최하단이에요. 그 다음에 여기가 이 단이에요. 여기가 삼 단이에요. 사 단이에요. 오 단이에요. 본인은 어디 들어갔냐? 여기 들어갔잖아요. 그죠? 일 단, 이 단 사이에 들어갔잖아요. 이 단, 이 단에 들어간 거 아니에요. 항상 이 이 단은 나와, 나와요. 모든 종목이 회사에 문제만 없으면은 항상 이 단은 나온다. 이 단 안에. 예를 들어서 영진약품을 한번 볼까요? 영진약품하고 얘하고 비슷해요. 뭐냐면 과거를 보여줄게요. 이제 일 단이 여기에요. 일 단이 여기요. 그죠? 이 자리가 하단이요. 요 자리가 일 단. 이제 이게 없을 때 이쪽에서 이제 보고 이쪽에서 이렇게 봤을 때요. 이렇게 봤을 때 여기 와 있을 때 종목이 최저치가 여기잖아요. 그죠? 그 다음 단계가 어디요? 여기요.
그 다음 단계가 여기요. 그 다음 단계가 여기요. 그 다음 단계가 여기요. 그 다음 단계가 여기요. 맞죠? 일 단, 이 단. 본인이 들어간 자리가 이 이 단 자리란 말이야. 육천 원대. 삼일제약으로 따지면 육천 원에 들어갔어요. 그죠? 보기에 그렇잖아요. 삼일제약으로 봤을 때 영진약품이 육천 원이야 본인이. 그죠? 오른쪽에서 봐봐. 중간 밑에 들어갔잖아요. 그죠? 보여줄게요. 어떻게 되는지. 자, 이 단이죠. 어? 이 단 뚫어요? 못 뚫어요? 이 단 뚫죠. 그죠? 육천 원에 들어갔어도 삼 단 근처까지는 가주죠. 만 이천 원대까지는 가주잖아요. 육천 원에 들어가서 물렸어. 사천 원까지 빠지잖아요. 육천 한 일, 이백 원에 들어갔다가 사천 몇백 원까지 빠지죠. 여기가 육천오백 원이에요. 여기가 삼천, 삼천오백삼십 원. 약 사십 퍼센트 빠져요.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야. 이 자리가 이 단 구간 꼭대기야. 그죠? 깊이 있게 묻지 마요. 깊이 있게 알, 알려고 하지 마. 알았죠? 여기, 여하튼 간에 여기까지가 여기, 여기 날, 금액 보여줄게요. 여기 보시면요. 육천오백 원 맞죠? 육천오백 원 나오죠? 여기 육천오백 원 나오죠? 여기 얼마 나와요? 최저가가 삼천오백 원 나오죠? 육천오백 원에 삼천오백 원이면 여기서 몇 프로 빠진 거냐면은 사십오 퍼센트 빠진 거야. 그리고 육천오백 원에서 얼마까지 가요? 만 이천팔백 원까지 가죠. 내려왔다가 어떻든 간에 구십 퍼센트는 나오죠. 들어간 자리가 비싸, 조금 비싸게 들어가도. 근데 이 단 자리에 들어갔으니까 그래도 이 정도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말씀드리는 게 매집 구간의 상단이 보편적으로 몇 단에 위치해 있는 거냐면 이 단에 있는 거야. 근데 이 기간이 길어요. 본전 오는데 일 차적으로 얘 같은 경우는 십 개월 걸려요. 십 개월. 본전만 오는데. 그리고 어떻게 해요? 올리죠. 몇 개월 만에? 십이 개월 만에. 그러니까 십이 개월 기다리면 따는 거야. 간단하게. 그러니까 모든 게 십이 개월은 아니에요. 어? 십이 개월은 아닌데 어떻든 간에 내가 딴다는 걸 알고 있는 거랑 모르는 거랑 틀린 거예요. 아, 올리는 거는 뭐 주식 안 해봤어요? 올릴 때는 금방 올라가요. 모든 주식이 올릴 때는 금방 가. 보편적으로 빨리 가지 느리게 안 가요. 올라갈 때는. 어, 여기서 이렇게 시간을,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 자리는 영진약품은 이 구간이 매집 구간이에요. 이 구간이. 그럼 시간이 많이 거, 걸릴 수밖에 없어요. 매집 구간. 그리고 이제 이거를 평단가가 그러면 이렇게 나오겠죠. 오천 원에. 이거 만 삼천 원까지 쳐봐야 만 이천팔백 원 쳐봐야 얘네는 백 퍼센트도 못 먹어요. 실질적으로 얘는 이 세력은. 이 영진제품 또 올릴까요? 안 올릴까요? 이거 다 안 팔았어요. 영, 영진약품. 절반만 팔았다고. 반은 여기 들고 있다고. 어, 딴 돈은 그냥 여기다 묻어뒀어. 영진약품 어떨까? 이 구간이 매집이에요. 이거 이렇게 있다가 다음에 영진약품 갈 때는 이 자리를 뚫고 가. 아니면 이제 최소한 이 자리까지는 가요. 여기서 이걸로 끝난 것 같죠? 뒤에 또 있어 이거. 그러면은 삼일제약이 이제 이런 모습이 나올 거예요. 저런 모습이 나올 거야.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. 그럼 여기서 끝나냐? 내려왔다가 또 가. 나중에 보시면요, 이 삼일제약이 내려왔다가 이렇게 또 가. 여기서 이렇게 갈 수도 있어요. 여기까지. 하지만 이제 얼마만큼 많이 모으냐에 따라서 이렇게 갈 수 있고, 요만큼만 갔다가 이만 원까지만 갔다가 다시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갔다. 그럴 수밖에 없어. 암묵이 아니에요. 이게 주식의 룰이에요. 재무에 이상만 없으면 다 그렇게 가요. 이건 주식의 체계는 없고요. 방송인도 모르고요. 그냥 룰이에요, 룰. 연구해보면 나와요. 재무구조가 이상 없는 회사들은 다 저렇게 해서 뒤에 가서는 더 많이 올린다는 거. 올라갔다가 내려와서. 기본적으로 여기는 가요 그냥.
이 자리는. 그러니까 노르라는 얘기예요. 노르라. 일일이 모르, 모르는데 막 고민하면 안 돼. 우리 근데 수익 낸 종목들 잘 다 봐봐요. 팜스빌도 봐. 자리들이 얼마나 좋은지. 팜스빌이 팔십 점, 팔십 점 공이, 팔십 점 공이 퍼센트 나왔어요. 우리 여기 들어갔죠. 여기서 정리했죠. 팜스빌 볼까요? 보세요. 이 상태에서 자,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들어갔단 말이에요. 이렇게 거봐요. 하단이잖아, 하단. 최하, 내가 들어간 자리가 팜스빌. 그러니까 항상 주식을 일 단에 들어가야 돼. 일 단. 일 단에 들어가야 고생을 안 해. 이 단 들어가면 고생을 해. 싸게 들어간다고 대부분 전문가들이 이 단 들어가. 그러니까 일 단에 내가 들어가니까 중기도 해도 되고 단타 해도 되고 중장기 해도 되고 다 되는 거예요. 나는 단타가 하는 자리가 중기, 장기가 다 되는 자리에서 해. 속도는 느릴 수 있어요. 퍼센트를 크게 안 나올 수 있어요. 하지만 안전하다는 거예요. 중요한 건 안전하게 딸 수 있다는 거예요. 이해가 됐어요? 제 철학이 대충 여러분들한테 이해가 돼요? 어, 이렇게 이게 나오잖아요. 얘 내려왔다 또 가. 뒤에서 또 안 갈 것 같아요? 팜스빌? 또 가. 동화약품도 마찬가지예요. 다 그래요. 그게 전부 다는 아니에요. 그냥 큰 그림만 얘기해 주는 거지. 그게 전부는 전부 다가 아니에요. 그것만 뭐 있으면은 뭐 편하지. 그게 전부 다는 아니에요. 일단 그것만 알아도, 회사만 재무구조만 좋으면은 그것만 알아도 잃지는 않아요. 절대. 남의 얘기 들을 필요도 없어요. 대단히 안전하게 싸우는 거 이제 아시겠죠? 그러는 와중에도 싸게 들어가는데도 어, 이십, 삼십 퍼센트 빠질 때도 있어요. 지하에서 지하를 한번 더 패는 애들도 있어. 그러면 팔라고 그래 나는. 어차피 지상으로 올라오니까. 에이치엘사이언스 얼마에 사셨어요? 근데 얘 같은 경우가 지하를 또 가는 거야. 어떻게 보면 이제 이, 여기가 일 단인 거야. 여기가 여기가 일 단, 이 단에, 이 단에서 한 번 더 빼는 거야. 여기, 여기가 일 단, 여기가 이 단, 삼 단, 사 단, 오 단. 그러니까 얘가 여기까지 오는. 근데 중요한 건 이 친구가 분명히 재무구조가 안 좋을 거예요. 후드러 패던 말던 내비둬. 자, 자산 대비 칠십오 퍼센트 프리미엄 붙어 있고요. 어, 천칠백억짜리. 어, 실적 좋네. 어, 회사 좋네. 결론은 따요 못 따요? 제 종목들 결론은 따요 못 따요? 장이 나빠갖고 지수가 나빠갖고 내려와. 자리가 바닥이 끝나면은 종목들이 어떻게 돼요? 다 따고 나와요 못 따요? 그러니까 나라 케이아씨 육백오십 퍼센트 모은 거 뭐 얘기인 거예요. 이십일 일 만에. 이 회사 좋네. 아, 에이치엘 사이언스요? 이거 무조건 그냥 들고 가셔야죠. 이거 들고 가세요. 조금 내려올 수도 있지만 들고 가시면 돼요. 더 들고 가세요. 신경 쓰지 마시고요. 에이치엘사이언스. 이게 얼마에 샀어요? 일 년 전이라면은 작년 십일월이요? 작년 십일월이면 여기? 여기요? 이 자리요? 따요. 사만 이천 원? 사만 삼천 원? 따니까 신경 쓰지 마요. 무조건 따요. 이게 매집이에요, 매집. 지금 매집하고 있는 구간에서 들어가는 거니까, 상단에 들어간 거니까 무조건 따요. 그냥 갖고 가시면 편안하게 따요. 보고 자꾸 보지 마. 한 일주일에 한 번씩 봐. 이 종목은 일주일에 한 번씩 체크하면 돼요. 그리고 한 육만 원 되면은 그때 한번 물어보세요. 이 자리 오면은 오만 오천 원 오면은 일 차적으로 오만 오천 원 오면 그때 물어봐요. 이 자리는 무조건 가요. 근데 아마 더 갈 거예요. 여기까지는 갈 거예요. 팔만 원짜리.
저기까지는 갈 가능성이 높아요. 기간 같은 건 나도 몰라요. 얘 마음이지. 얘가 모아야 치고 가죠. 다 모았다고 생각 들면 얘가 치고 가기 때문에 날짜는 나도 모르고 얘도 몰라요. 실은 얘가 다 모은 날짜를 지가 모아봐야 싸게 주식이 유통되는 주식이 다 모아졌다고 판단이 섰을 때 가는 거니까, 얘도 거진 다 모아졌을 때는 알지, 예를 들어서 오십, 육십 퍼센트 모은 상태에서는 얘도 모르는 거예요. 보통 주식의 유통 주식의 몇 프로를 모으냐, 최소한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를 모아요. 이렇게 돈을 잘 버는 회사들은 보편적으로 이 백칠십만 주잖아요, 유통 주식이. 그죠? 얘 팔십 퍼센트 이상 모아요. 이런 애. 백사십만 주가 모, 얘가 모아야 가요. 자기, 자기 손에 백사십만 주 이상이 들어와야 얘는 그래야 올라가요. 근데 백사십만 주를 모으기, 모으기까지는 좋은 회사니까, 재무구조가 좋은 회사니까 시간이 걸릴까요, 안 걸릴까요? 안 파는, 파는 사람이 없잖아요. 거래량이 없잖아. 만 구천 주, 이만 주, 백삼십만 주 모으는데 시간이, 얘가 오늘 같은 경우도 만 구천 주를 다 샀을까요? 만 구천 주 다 못 사요. 아직 다 매집 못했어요. 근데 매집이 덜 됐어요. 아직. 못 가는 이유는 매집을 악착같이 싹 욕심이 많아서 많이 한다는 뜻이니까 기다리시면 돼요. 얼추 다 됐다고 봐. 됐다고 예상이 됐는데 아직 덜 됐어요. 기다리시면은 무조건 따요. 걱정할 것도 없고. 그러니까 돈이 많아서 그래요. 돈이 많은 놈은 이 유통주식 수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모아요. 그러니까 내, 내 생각에는 얼추 모았다고 할 수도 있는데 더 모으는 거야. 더 뺏겠다는 거야. 뺏기면 안 되겠죠? 편안하게 그냥 한 달에 한 번씩 보면 돼요. 얘네가 뭐 다 됐으면은 내가 생각 계산했던 방식보다 더 많이 모으니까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야. 그러니까 돈 많은 애들이 아주 싹쓸이를 해요, 보편적으로요. 돈 없는 애들은 빨리빨리 움직이는데 돈 많은 애들은 좀 여러분들을 더 괴롭혀요. 이천이십 년 코스닥을 한번 봅시다. 아니, 재무구가 무지하게 나쁘면은 이해가 되지만 보자고요. 코스닥 사백십구였어요. 그죠? 지금 얼마예요? 천이야. 우리 상식적으로 생각을 하자고요. 천인데 저 때가 사백이었어, 지수가. 근데 이걸 이렇게 만든다는 건 뭐예요? 악착같이 뺏겠다는 얘기예요, 여러분. 얘가 적자가 쭉쭉 나와 있으면은 그럴 수 있다 쳐. 적자가 없잖아. 그러니까 누군가가 들어왔으니까 너 나가라 이거야. 나가. 나 많이 먹어야 되니까. 왜냐면 유통 주식수가 별로 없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애들은 칠 때 어떻게 이런 힘이 나와요. 단기간에 며칠 만에 이 삼만 원짜리가 한 이 개월 만에 네 배 가잖아요. 십사만 원이 삼만 원, 여기가 삼만 원대에서 사만 원이다 치더라도, 그죠? 사만 원이다 치더라도 삼, 사, 십이, 십일만 사천이니까 약 삼백 퍼센트, 그죠? 들어올 때는 이렇게 씩씩하게 금방 가요. 모을 때 세워라 내워라 하고 모, 모으는 것만 시간이 걸릴 뿐 신경 쓸 필요 없어요. 나 같으면 난 더 사. 고맙지. 고맙죠. 요만큼 따서 쓰죠. 여기 들어가 사만 이천 원에 들어가서 조금 따다가 이런 거죠. 그죠?